네, 안녕하세요. 시동 연출한 최정열입니다. 그 평일 저녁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아무쪼록 좋은 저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택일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아직 영화 보기 전이시죠? 네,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영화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스트레스도 많으셨을 텐데 어, 저희 영화가 조금이나마 해소하시는데 도움 되드렸으면 좋겠고요. 어, 마무리 잘하시고 이천십구 년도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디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시동에서 빨간머리 송영주를 연기한 최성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화 가벼운 마음으로 재밌게 잘 즐기시다가 재밌게 보셨다면 꼭 주변 분들한테 홍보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좋은 연말 보내시고요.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영화 시동에서 공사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환호해주신 여러분 큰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라고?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영화 보시고 나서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좀 이렇게 지인분들과 연락이 또 소통이 원활해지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고요. 아, 겨울 이렇게 추운 날씨에 어, 시동, 시동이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말이 막히네요. 정말 이게 고맙습니다. 진짜 이게 객석이 꽉 채워져 있는 여러분들 뵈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내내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동에서 동화역을 연기한 윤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복 받으실 거예요. 예. 아, 네. 아, 진짜 이렇게 평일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직 영화 보시기 전이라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우리 시동은 마동석의 단발머리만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여러 사람의 이야기가 담겨 있고요. 우리들의 그냥 성장 이야기예요. 어, 저희가 정성껏 준비한 이 영화가 여러분들 마음에 쏙 뭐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흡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시는 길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동에서 상필 역을 맡은 배우 정해인입니다. 어, 네, 맞습니다. 경호 형 말대로 어, 시동은 우리 모두의 이야, 이야기입니다. 영화를 보시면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어쨌든 즐기러 오셨으니까 가볍게 즐겨주시고 웃기시면은 웃음 참지 마시고 네, 옆 사람 눈치 보지 마시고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배꼽 빠지게 웃다 보면은 어느 순간 마음속에
네, 고맙습니다. 아, 저기 영화 보신 전분들인 거죠? 아, 예, 다이하드요. 어, 스파크도 보셨다고. 고맙습니다. 아, 바깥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 저도 놀다가 이제 바깥 나가니까 춥더라고요. 외투 잘 챙기시고, 네, 아이고, 뭐, 어려운 양 잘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울지 마시고요. 예, 어두운 장소에서 계시면 외로움을 감사합니다. 네, 영화 보는 전분들. 네, 여러분 진짜 네, 영화 보는 분들. 자, 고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즐거운 관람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어, 저희도 응원하고 여러분 내년도 응원하면서 어, 서동 배우가 우동무로 가서
네, 저희 마지막 배우분. 네, 저희 유통분들도 정말 저희 마지막 인사하고 가야 되거든요. 우리 같이 그 오토바이 시동 거는 자세 같이 해주시면서 저희 배우분들이 같이 시동 거는 시동 이렇게 시동 또 자세와 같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시동!